진짜 이번에 한 번은 떠라. 왜냐면은 내가 진짜 무기를 진짜 많이 날렸어. 형들 알지? 나 무기 진짜 많이 날렸다고 진짜 줄 때 됐잖아. 아, 저 얼마를 날려, 얼마를 날리는 거야.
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.
아, 씨, 진짜 말이 안 되네 진짜. 아, 아, 나 이게 진짜 나 이거 농담이 아니고 이거 뜰 것 같은데 끼고 있는 거나 이게. 아, 씨, 나 진짜. 야, 씨! 망토 삼 두 개 떴는데?
사또 본주님 안녕하십니까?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또또 또또 본주님 반갑습니다.
예, 자, 잠깐만요, 형님. 지금 이거 잠깐 망토 지르고 있거든요.
본주님 참으셔야 합니다.
아, 지금 삼짜리가 자존심이 상해갖고 옷 뛰어야 되거든요. 지금 자, 자세가 있기 때문에.
저 이, 저 이짜리 차고, 아, 저, 아니, 전 부주니까 죄송합니다.
아, 저 죄송한데 제가 이짜리를 산 거라 갖고요. 사짜리 남으면 드리게, 드, 드리는데 일단 기다려 보시겠어요?
두 개, 두 개 나오면 하나 팔아주십시오, 본주님.
예, 예. 제발 형님, 하나님, 예수님, 부처님, 제발. 알라딘님, 제발. 갑니다. 오케이! 나이스! 방어 이 올라가네. 일 일. 오케이, 방어 이 게이드. 나이스.
또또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
야, 이게 삼의 상태 이상 저항이 오짜리인데 이게?
본주님 저희, 저희 삼짜리 넘는 거 저한테 파시면 안 됩니까?
아, 그 죄송한데 그 부주님께서 갑자기 껴들어가지고 제가 좀, 좀 석이 죽었어요.
저 응원, 응원해드렸는데.
아니, 끝나고 나서 얘기해도 되는 거를 왜 갑자기 석을 죽이냐고요. 아, 그리고 좀, 아니, 그 거래소에도 있고 그런데 그거 삼짜리 하나 사서 쓰시면 되지. 그거를 갖다 찡달게 그거 왜 그러세요? 그거 석 죽게 그거.
제가, 제가 술도 좀 먹었고 가난해가지고 그냥 사서 쓰는 인생이라 죄송합니다.
얼마요? 아, 이거
아니, 또 연예인이 쓰던 망토면 좀 비싸게 사야죠.
또 일반인이시니까 또 제가 또 연예인이잖아요.
네.
아, 아, 뭐 싸게 드릴게요, 싸게. 아휴.
감사합니다, 본주님.
좀 저기 죄송한데 그럼 뭐 부주 캐릭 잡으시면은 좀 더 자신을 낮춰가지고 행동하세요.
네네. 네네네.
예? 본주가 뭐 러시아국인데 와가지고 뭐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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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, 지금 되게 낮춰가는 거 아니에요? 제, 죄송합니다, 본주님. 제가 주제가 넘었습니다.
이거를 뭐 하고 있는데 이거 와가지고 뭐 석죽게 그냥 뭐 이거 죄송한데 이게 다른 사람이었으면 뒤졌거든요. 이게 많이 살려준다고만 보시면 돼요.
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, 본주님.
아, 이거 뭐 석을 죽여버리네 이거.
근데 사실 전데 저는 이게 그 방어력 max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방어력 max나 치명타 저항 max 둘 중에 하나 다 괜찮을 것 같은데.
맞습니다. 요즘 방어가 좀 뜨고 있죠.
그러니까 이게 치명, 이게 상태 이상 저항이 별로야.
역시 본주님께서 남다르십니다.
좀 안목이 있죠? 세팅이 또 잘하니까 내가. 삼부터 찔러보라고요? 아, 근데 이게 만약에 사가 떠버리면은, 아, 일단 찔러볼까? 아,
또 본주님 저기 그 탱이가 어차피 삼짜리 질러서 오짜리 될 건데 왜 사짜리 지르고 있냐고 그러는데요.
나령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여포형님 멈춰 히히히히히히히.
아 저기요. 아, 뭐 찐달게 자꾸 뭐 부주끼리 대화하는 걸 본주한테 자꾸 전달을 해요.
제가 일부
둘이 놀아요, 둘이.
아니
부주가 부주끼리 놀아야지 뭐 부주 의견을 왜 자꾸 전달을 하는 거야. 물어보지도 않은 거를.
부주, 부주의 의견을 전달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그래도 의견만 전달 드린 겁니다.
정신 차리세요, 정신. 예?
제가 주제를 많이 넘었습니다, 본주님.
아, 오강 떠버려. 오강, 오강 떠버려.
에임 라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노란색 터, 테두리가 한 번만 결, 걸, 걸쳐지면은 형들 뭐가 답이 나오거든요.
죄송합니다. 다음에 오겠습니다.
무심한 듯 챙겨주냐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나 진짜 존나 찡 달아버리네. 진짜 석이 존나 죽네, 이거. 아, 이 석을 죽여버리네, 와가지고. 아, 나 진짜. 오케이! 치명타저항 max. 쩔었다. 치명타저항 사십구 퍼센트. 좋네, 좋네요.
역시 본주님 클래스 나오십니다. 멋있습니다.
각인이 좀 망해서 그런.
치명타는 충, 뭐 칠십이면 뭐 끝났죠 뭐. 잠깐, 잠깐, 사또 본주님 저기 제가 각인 잘못 본 것 같은데 마지막에 그 다섯 번째 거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?
아, 망했어요, 이거. 천 개 무과금 났어요.
아, 네. 뭐 다음에 또 기회 남으면 하면 되죠.
골드왕이 될 수밖에. 그 여포님 혹시 그 죄송한데 뭐 아바타 뭐 십칠 장판 이런 거 본 적 있어요?
네네네. 십칠 장판이요?
뭐 아바타 전설 십칠 장판 이런 거 보셨나? 아, 알트도 아바타는 십육이에요.
제가 십오입니다, 십오.
십오 장판은 거기 저기 뭐야 그 그쪽 본주님 있잖아요.
네네.
본주님이랑 노세요. 본주님 십사 장판이니까 아셔야 돼요. 그럼.
전, 전설템이 없으시네요.
뭐 전설템으로 짜세 잡는 거예요 지금?
아, 전설이 원래 투력이 올라가기 쉬운데 없은, 없는데도 이 정도 투력 나오시는 게 멋있습니다.
전설 뭐 끝까지 거 나중에 맞추면 되기 때문에. 아, 나겔링을 씨, 뭐 한 그냥 나겔링을 그냥 한 뭐 그냥 오짜리 띄워? 봐준다 봐줘.
본주님, 솔직히 악세보다는 무기가 짜세죠.
아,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날랐어. 지금 몇 개가 날라간 거야 무기가. 아, 나 한 번이 안 뜨네 진짜.
저도 집행 여섯 개 질렀는데 하나도 안 뜨더라고요. 삼십 퍼센트인데도 안 뜨는 거.
아, 저기 뭐 지금 오딘에서 리니지 얘기를 왜 해요? 그 집행검 그거 씨 도도 안 끼는 거 끼지도 못하는 거 오딘에서. 아, 그거 뭐 리니지 언제적 그 옛날 과거 얘기 좀 시대인데 지금.
술을 마셔가지고요. 본주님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사 년 된 게임을 왜 얘기합니까 지금. 하지도 않는 거.
그러니까 미쳤네. 왜 내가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?
집행검을 누가 산다고 지금. 캐릭 팔리지도 않는 게임 그거. 아, 적당히 해야지.
아, 네네.
혹시 악세에다가 뭐 공삼 같은 거 붙여봤어요?
아, 네. 다 풀 공삼입니다.
이거 공삼이라고요?
네네. 다 공삼인데요.
아니, 어, 공일을 달아놓은 사람이 있었구나.
얌전 나가리 우.
죄송합니다, 본주님. 제가 감히 부주 주제에 선이 넘었네요. 죄송합니다.
아, 이걸 다 공삼을 맞췄어요?
뭐 그런 거 쉽죠. 공삼이야 뭐 그냥 바로 붙는 건데. 아, 공일을 다는 분이 계셨구나.
그 대리들 술 그 허락도 없이 먹고 있어.
통한데.
그 본주 방송하는데 싸가지 없이 진짜.
아니, 본주님 죄송합니다. <laughs>
본주 허락도 없이 술 먹고 있네. 게임이나 하지. 아,
그 먼 데서 오신 누님이 계셔가지고.
게임 하세요, 게임.
아, 네, 음주 게임 괜찮습니까, 본주님?
어디 본주 본주 방송하는데 지금 부주 가가지고 술포장입니까 지금?
아, 그러니까.
아니, 많이 안 먹었습니다. 저 좀 이따 방송 키겠습니다. 부주, 본주님 죄송합니다.
술은 그 통제를 하지만 과금은 통제 안 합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하세요. 시원시원하게 하세요 그런 거.
본주님 저 그 혹시 이따가 팽이 갈 때 같이 가도 됩니까? <laughs> 잘 거 챙겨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, 같이.
어.
네, 이따가 뵐게요.
아, 성태형.
아, 가면, 가면 가.
어.
야, 잠깐만. 일단 완아, 완이 있냐? 야, 완아. 새끼가 형이 바로 부르면 한 번 딱 부를 때 나타나라고. 어? 야, 부주가 임마 자세가 다르다는 걸 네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 참된 부주 딱 보여줘. 알았어?
저희 나중에 부주협회 만들 때 들어오세요.
난 진짜 세상에서 부주가 한 번 부를 때 대답 안 하는 게 제일 싫어.
야, 완아, 일단 캐릭이 어떻게 보면은 스펙업을 했는데도 약해졌을 수도 있어. 이거 치명타가 많이 날라가가지고. 근데 뭐 그렇게 티는 안 날 거야. 일단 접속해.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저 이걸 일단 끄고, 일단은 형들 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좀 들어가 볼게요. 완아 접속해라. 이거 대결 없으니까.
자, 메이저들 빠졌으니까 마이너들 방송 키세요.
<laughs>